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이 시간 제사 회가 되겠습니다. 네, 사 회는 제일 부에서 일 단원 당신이 보물입니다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당신이 보물입니다는 어, 일, 이, 삼 부로 되어 있는데 이 시간 제사 회는 제일 부에서 어, 제삼 장의 이야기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제일 장에서는 당신이 보물입니다. 자, 그리고 제이 장에서는 어, 땅바닥에 떨어져 버린 인간의 가치. 원래 하나님 형상대로 보물로 만들어져서 세상에 왔는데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 바로 에, 약육강식, 물질주의에 의해서 인간의 가치가 땅바닥에 떨어져 버린 그 상황을 함께 나눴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제사 장에서는 자, 스스로 종이 되어버린 어리석은 인간들, 이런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물로 세상에 만들어 보내셨는데 이 세상에 와보니까 예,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바로 그 인본주의, 그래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인본주의 속에 대표적인 것은 약육강식, 물질주의, 이, 이런 가치관이 우리의 에, 이 인간의 참된 가치를 다 파묻어버리고 인간은 그야말로 돈에 의해서 평가되고 돈이 많으면 왕도 되고 돈이 없으면 노예가 되고 힘이 있으면은 뭐 왕도 되고 힘이 없으면은 어, 예, 짓밟히게 되는 바로 이런 사회적 가치 속에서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제 이 시간과 또 다음 시간 이렇게 해서는 바로 이 인본주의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우리 케이디엠에서는 이제 네 파, 네 번째 파트에 가서 이 인본주의 사상을 본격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본주의는 말 그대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제 사상입니다. 인간 중심의 사상이죠. 그래서 인본주의는 휴머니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인간 중심의 사상입니다. 자, 그래서 인본주의는 크게 에, 하나는 고대 인본주의, 또 하나는 현대 인본주의, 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고대 인본주의는 어떻게 출발을 했느냐? 자, 고대 인본주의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사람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가인입니다. 가인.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을 보면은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원래 인류의 역사는 신본주의로 시작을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바로 그걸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원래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돼서 이제 역사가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쫓겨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에 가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류의 역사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가인이라는 인물이 하나님을 떠나요. 하나님과 같이 살도록 만들어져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인간들이 뭘 만듭니까? 하나님이 없는 철학을 만들고, 하나님이 없는 종교를 만들고, 하나님이 없는 이제 이 세상의 삶의 풍습들을 만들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바로 인본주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는 신본주의로 출발한 역사가 창세기 사 장에 와서는 두 개의 역사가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는 가인으로부터 시작된 인본주의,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뭐예요? 아, 이제 아벨은 죽었고, 그래서 셈, 이 셋의 후손들을 통해서 신본주의 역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크게 히브리즘과 헬레니즘에 의해서 움직여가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즘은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헬레니즘은 바로 인간들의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대 인본주의는 이렇게, 그러면 인본주의의 특징이 뭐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의 차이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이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어, 어디를 보시냐면은 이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돼요. 이십오 페이지. 그래서 이십오 페이지를 보시면은 신본주의, 가인으로부터 시작된 인본주의의 특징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신본주의는 이 반대예요. 하나는 하나님이 없고 타락한 인간이 중심이 되는 문화예요. 이게 인본주의고, 신본주의는 반대로 타락한 인간이 중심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문화죠. 두 번째는 인본주의는 천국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가 전부예요. 반대로 우리 신본주의는 천국이 중심이죠. 세상 나라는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곳이고 일하는 일터에 불과합니다. 자, 세 번째는 신본주의는 인간에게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육체가 아니고 영이에요. 그래서 영혼을 중심으로 하고, 인본, 신본, 인본주의는 물질주의, 육체적인 거, 영적인 거보다는 물질주의. 오늘날 이게 발전하다 보니까는 이 속에서 뭐가 태어납니까? 이제 이 심리 질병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문제가 뭐 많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자, 살아가는데 질서가 있는데 신본주의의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서는 우리 인간관계나 모든 게 다 사랑의 질서 속에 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인본주의는 약육강식이라는 게 자리를 잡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잖아요, 이거. 이게 바로 약육강식의 출발점이에요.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죽이고 괴롭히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인본주의는 이 세상에 살다 죽으면 끝. 그래서 여기서 구원이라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구원이라는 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인본주의는 구원이 없고 신본주의의 목적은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기 때문에 구원이 인생의 중요한 목표가 되는 거죠. 자, 이 다섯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다섯 가지 차이점. 첫째는 뭐예요? 인본주의는 타락한 인간이 중심. 그게 결국 타락한 세상이 되는 거고, 신본주의는 하나님이 중심이고, 두 번째는 인본주의는 천국이 없어요. 세상 나라가 중심. 그러나 신본주의는 천국이 중심. 세 번째는 인본주의는, 예, 신본주의는 영적인 게 중심이에요. 인본주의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게 중심이고, 그리고 방탕, 그래서 먹고 마시고 이런 거에 중심이에요. 그리고 신본주의는 사랑의 질서, 인본주의는 약육강식, 그리고 마지막 신본주의는 구원, 예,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 구원 받는 거. 인본주의는 죽으면 끝난다. 그래서 구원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이 인본주의가 바로 고대 인본주의가 바로 이제 아, 가인으로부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요 인본주의가, 인본주의의 끝은 결국 타락입니다. 그래서 결국 노아의 홍수 심판을 맞이하게 됐던 거죠. 그런데 그 노아의 홍수 심판이 끝난 다음에 자, 바벨탑 사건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거기서부터 인본주의의 물결이 바벨탑에서부터 또 시작이 돼. 그래서 온 세계에 또 퍼져서 애굽의 문명을 만들고 가나안의 타락한 인본주의 문화를 만들고 소돔성의 문화를 만들었던 것이요. 이런 속에 하나님이 신본주의의 사상을 전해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불렀고 세계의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됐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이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이 세상의 정체를 보려면은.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가보면은 이 세상의 인본주의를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바로 이, 어, 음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녀. 그래서 이 타락한 물결 속에서 우리들이 믿음을 지키고 신본주의의 자녀들로서 삶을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인간의 본질을 찾으려면 인본주의 속에 들어가면 인간이 누군지 몰라요. 그런데 신본주의 속으로 들어오면은 말씀을 통해서 나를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시간에는 바로 이 인본주의 중에서 고대 인본주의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현대 인본주의, 예, 이 아, 바벨탑으로부터 시작된 이 타락한 인본주의 문화가 어떻게 흘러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